안녕하세요. 트럭차차차 정홍섭입니다. 오늘은 5톤 벌크로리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제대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연식은 2016년 8월 등록 2017년 형식의 현대 메가트럭 중추 280마력짜리 차량입니다. 처음 나올 당시부터 벌크로리로 완성이 되어서 나온 타입이고, 신흥 정공에서 특장을 올린 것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비록 연식으로 보면 약 5년 정도 지난 벌크로리지만 특장차에서 가장 중요한 하부 프레임 부식도 전혀 없는 것이 특징이고, 연식 대비 사용량이 없어서 차량 상태는 신차급과 동일한 차량입니다. 벌크로리에서 가장 중요한 밸브 등도 전혀 이상이 없는 차량이고, 탱크도 손볼 곳 없이 바로 운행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5톤에서 가장 중요한 적재량은 5000kg까지 적재가 가능한 벌크로리이고, 용량만 맞는다면 정말 크게 흠잡을 곳 없이 사용이 가능한 벌크로리입니다. 기본적으로 장착될 것은 모두 장착이 되었다고 보시면 되고, 엔진도 진짜 사용이 거의 없어서 신차급과 동일한 특장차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실주행거리가 37,000km입니다. 현재까지 약 5년 정도 지난 벌크로리가 이 정도 주행거리면 그만큼 손볼 곳 없이 바로 운행이 가능하고, 5000kg 적재가 가능한 것만 맞다면 정말 흠잡을 곳 없이 바로 운행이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외에 현 상태가 도색도 하지 않은 상태이니 나머지 부분은 직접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나온 시세는 약 9천만원 후반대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